칼은 달에 드리우고 암흑 속 흑영은 천하를 멸한다. 형님, 인사드립니다.
여전히 요란한 등장이군. 거기다 난 흑영대 소속이 아니니 그 암구어는 굳이 얘기할 필요도 없지 않은가. 뭐 됐다. 포로로 잡아둔 실버에로우 놈들 때문에 온 것이겠지.
열흘 내로 게이시르 측에서 사람이 올 겁니다. 트리시스에 붙잡아둔 포로들을 호송하기 위해서 말이지요. 베라딘 재상은 아주 흡족해 하더군요. 실버에로 연합군의 최정예 부대와 천하의 네메시스까지 잡았으니까요.
놀리는 건 그만두게. 이쪽은 재상 녀석을 아련하러 갈 생각만으로도 머리가 복잡하니까.
흠, 그래서 얼굴에 심통이 나 있는 겁니까?
그래 보였나? <laughs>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 실은 펜드래곤의 듀란을 우리 쪽으로 회유하려고 했는데 말이야.
이 시간부로 나는 그대의 부하가 될 것이다. 트리시스 용병들의 예법을 내게 가르쳐 주시오.
듀란의 그 한마디에 이올린과 다른 성기사들이 동요하고 있었다. 하지만 난 듀란의 눈빛을 주시했고 그들과 다른 표정을 지을 수밖에 없었지. 멈춰서라. 그대의 속셈을 알겠군. 네메시스의 안전을 확보한 후 자결할 셈이지.
듀란, 사실인가요?
거짓을 연기할 생각이었다면 자신조차도 속일 정도는 되어야 한다. 그 눈빛은 날 따르겠다는 눈빛이 아니야. 그리고 그때 나는 듀란에게 살고자 하는 눈빛조차 아니라는 말을 하려 했지만 이 말은 삼키기로 했다. 원정 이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 하지만 이 상황에 물어볼 수는 없겠지. 하지만 나 역시 주군을 모시던 입장, 그 기분이 어떤 것인지 나 역시 잘 알고 있다. 그러니 듀란, 그대의 신념을 더럽히려 한 내 발언은 철회한다.
이는 내 신념과는 다르지만 이번뿐이다. 자, 펜드래곤의 기사여, 검을 들어라. 그리고 내게 맞서라. 전쟁이 끝나고 이 일이 역사에 기록된다면 그대는 최후까지 주군을 위해 싸우고 세상을 떠난 훌륭한 충신으로 기록될 것이다. 트리시스의 전사들이여, 그가 최후의 싸움에 나선다. 그에 걸맞은 최고의 싸움을 펼쳐라!
그렇게 된 거로군요.
한조, 너도 알고 있겠지. 내가 성기사들의 기사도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다는 걸 말이다.
그 얘기라면 몇 번 얘기하셨죠. 카심 형님뿐 아니라 번스타인 형님도 그렇고 저 역시 그들의 방식은 동감하지 않습니다.
굴욕을 당하느니 죽음을 택한다. 물론 굴욕을 당하는 건 치욕스러운 일이지. 하지만 그걸로 후일을 기약할 수 있다면 그건 죽음보다 값진 일이다.
그것이 우리 다크아머 연합의 방식이죠.
하지만 듀란은 자신의 명예가 아닌 주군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몸을 내던졌다. 그의 충심만큼은 높이 살만하다 생각했네. 물론 그렇다 해도 목숨을 내던지는 건 마음에 들진 않지만 말이다.
시험이 아니라 진심이었던 모양이군요.
적과 아군임을 떠나 아까운 무장을 떠나보냈다고는 생각한다. 이 손으로 말이지. 마침 내가 여기에 있으니 부탁 하나만 들어주었으면 하는데.
형님의 부탁인데 거절할 이유는 없죠.
이번 전투에서 희생된 세 명의 성기사를 이 편지와 함께 썬더둠으로 옮겨줬으면 하네. 되도록 정중하게 부탁하지.
어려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카심 형님이 감상적인 성격인 줄은 몰랐군요.
그런가? 그럴지도 모르지.